자, 익힘 삼 번이야. 자, 여기 사각형의 성질 활용인데 평행사변형하고 마름모에 대해서 얘기해. 평행사변형에서는 뭘 할 거냐면 대각선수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해서 결과적으로 이 좌표와 이 좌표의 중점과 이 좌표와 이 좌표의 중점이 동일하다는 것을 이용할 거고, 이 평행사변형에서 우리가 어떻게 직사각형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마름모가 나오잖아. 알겠지? 이 마름모 또한 평행사변형이니까 이 성질에다가 플러스, 알겠죠? 자, 이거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데 마름모의 정의가 어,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지. 그래서 요 성질까지 더해서 마름모에서는 자, 두 가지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자, 일 번은 평행사변형에 대해서만 물어보고 있으니까, 알겠죠? 자, 여기에 음 일단은 대충 어느 위치에 존재하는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 알겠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 콤마 오야. 그러면 마이너스 사 콤마 오면 여기 A가 될 거고, 마이너스 오 콤마 사라고? 그러면 여기, 알겠죠? 여기가 어, B. 자, 그 다음에 이 콤마 삼이야. 여기가 어떻게 했어? C. 알겠죠? 그러면 D는 어디야? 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요렇게, 알겠죠? A, B, C거든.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항상 이건 시계 방향을 돌리니까 요렇게 돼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알겠죠? 이런 식으로. 알겠지? D가 될 거라고. 하여튼 이게 시계 방향이든 반시계 방향으로 일정한 방향을 돌리는 거야. A, B, C, D 이런 거 하면 안 돼. 알겠죠? 따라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A와 C의 중점과, 알겠죠? B와 D의 어떻게 중점이 서로 일치한다라는 것을 이용할 거란 얘기죠. 됐죠? 그러면 A라는 놈하고 C라는 놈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면, 알겠죠? 마이너스 사에다가 더하기 이를 해서 이로 나누고, 그 다음에 오에서 삼을 더해서, 알겠지? 이로 나누면, 자, 얘는 마이너스 일, 알겠죠? 그 다음에 얼마가 돼? 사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일, 사가 나와야 돼. 알지? 그러면 B라는 좌표 여기 하고 하면 A 마이너스 오에 어떻게 이로 나누고, 그 다음에 여기는 B, 알겠죠? 플러스 사, Y 좌표 이로 나누면, 알겠지? 자, 얘가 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됐지? 맞나? 자, 그래서 음, 자, A 마이너스 오라는 놈이, 알겠지? 이로 나눈 놈이, 자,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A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A는 얼마? 삼 이렇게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B 플러스 사를 이로 나눈 것이 사야. 그럼 B 플러스 사는 팔이 될 거고, 알겠지? B는 사가 되겠지. 그리고 뭘 구하라고? D 좌표를 구하라 라는 얘기잖아. 자, 여기를 A 콤마니까 삼 콤마 얼마? 사가 됨을 이제 알 수 있겠죠.
자, 이 번이야. 네 점 A가 B, C, D가 있는데, 아, D하고 A만 온전하네. 알겠지? 자, 일단은 좌표상에 어떻게 해서 좌표 평면상에다가 어, 아, 찍을 수 있는 좌표는 찍어보자고. 자, 그래서 자, 육 콤마 이라고, 알겠지? 육 콤마 이, 이 정도로 갑시다. 알겠지? 자, 여기가 A가 될 거고, 팔 콤마 A면 이 선상에 있는 거죠, B는. 알겠죠? 마이너스 이 콤마 B면 어떻게 해서 뭐 이 정도 있을 거고. 됐지? 자, 그 다음에 D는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이야. 마이너스 사 콤마 삼 하면 요 정도로 치면 되겠네. 얘가 D. 알겠죠? 자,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이 마름모를 해야 되는데 A, B, C, D야. 알겠죠? A, B, C, D. 알겠죠? 그러니까 A와 D는, 알겠지? 연결되겠지. 알겠지? 그러면 B가, 알겠지? 어디 있지? 어, 이 선상에 있잖아. 이 선상에. 알겠죠? 그리고 요거와 똑같은 그림만큼 이렇게 가야 된다면 대충 어떻게 해서 이런 형태의 그림이 나오겠지. 아니면 요렇게 해서 요런 형태의 그림이 나오든지. 알겠지? 그건 어딘지 모르겠고. 알겠죠? 자, 일단은 에이디 길이를 구할 수 있어. 알겠죠? 얘와 얘는 십 차이나. 그럼 루트 얼마? 십의 제곱 더하기 얘와 얘는 오 차이가 나. 오의 제곱. 그래서 어, 백이십오. 알겠죠? 백이십오는 오 루트 오가 되네. 알겠죠? 요거 하나 하고. 됐죠? 자, 여기에 있는 점을, 알겠지? 이걸 팔 콤마 A라고 하죠. 그러면 요 길이 가지고 우리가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지 않니? 알겠지? A를. 자, 봐봐. 얘가 육 콤마 이야. 알지? 자, 길이를 구하면 얘와 얘는 이 차이 나니까 이의 제곱 더하기 문자에서 숫자 빼도 되겠죠. 맞나? 이 루트 씌워진 게 얼마가 돼? 오 루트 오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됐어요. 자, 그래서 문자 하나밖에 있, 없으니까 A 구할 수 있을 거야. 사가 될 거고 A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가 될 거고 여기는 백이십오. 됐죠? 그러면 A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될 거고 얘가 넘어오면, 알겠지? 얘가 팔이고 마이너스 백이십오야. 알겠죠? 그러면 칠이 될 거고 마이너스 칠이 나올 거고 어, 그 다음에 일 하면 마이너스 백십칠 이퀄 영이 되겠죠. 백십칠은, 알겠지? 다 더하면 삼의 배수이자 구의 배수잖아. 일단 삼으로, 알겠지? 삼, 삼은 구. 알죠? 삼, 구, 이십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또 삼 하면 어떻게 해서 십삼. 그치? 삼, 십삼하고 구는 사 차이 나잖아. 삼하고, 아니, 구. 알지? 구하고 십삼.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구 또는 얼마가 돼? 십삼이 돼. 됐죠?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해서 십삼이 될 거고, 어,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알겠지? 팔 마이너스 구. 여기도 여기도 어디도 다 될 건데 여기서 조건이 주어졌네. A가 양수야. 그럼 얘는 버려, 얘는 버려. 이거에 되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중점을 구하는 거죠. 알겠지? 이 중점을 구할 수 있잖아. 알겠지? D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인데 둘이 더해서 팔 마이너스 사를 이로 나누면 이가 될 거고, 그럼 여기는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십삼과, 알겠죠? 십삼 마이너스 삼에 이로 나누면 오가 되겠지. 그럼 여기는 이 오가 돼. 됐죠? 그러면 이거의 중점 또한 얼마가 돼? 이 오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비가 되는데, 자, 둘이 더해서, 알겠죠? 더하면 사가 되고 사를 나누면 이가 되는 거 맞고요. 알겠지? 그리고 이놈을, 알겠지? 바로 구할 수 있어. 뭐냐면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가 되면, 알겠지? 얘가 A라고 해. 그러면 엑스 원, 엑스 투 두 좌표는 중점의 두 배야 라고 해도 되겠지. 그러면 오의 두 배는 십이잖아. 그러면 얘와 얘가 더해서 십이 되는 것은 얘가 얼마? 팔이 돼야죠. 팔하고 이 더하면 십이 되고 이로 나누면 오 되는 거 맞죠? 그래서 B는 어떻게 해서 팔이 나와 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B는 팔이 될 거고 A는 십삼. 요게 어떻게 해서 각각 구하라 했으니까, 알지? 이거의 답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이야. 알겠지? 그리고 세 점이 주어졌고 꼭지점 D의 좌표를 A, B라고 하자 이런 얘기잖아. 자, 그림상으로 이렇게 표시하면, 자, 이렇게 돼서 평행사변형은, 알겠죠? 어떻게 된다고? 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 라는 것 때문에, 알겠지? 자, 여기에 중점의 좌표가 어떻게 일치해. 알겠죠? 그리고 반드시 어떻게 해서 시계 방향이든 반시계 방향 한쪽 방향으로 돌려야 돼. 됐죠? 자, 여기에 A와 C가 온전하게 좌표가 다 주어져 있어. 그러면 이거의 중점을 구하자고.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면, 아, 이제 얘는 이분의 삼이 될 거고. 됐지? 얘랑 얘랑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면 얼마가 돼? 이 더하기 사는 육이고 육을 어떻게 반으로 나누면 삼이 되겠죠. 맞나? 여기에서 똑같은 방법 하는데 이제는 조금 다르게 한번 해자. 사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A, B잖아. 알겠지? 얘 두 배 한 것이 얘 둘이 합친 거랑 같아. 알겠지? 이걸 이용해서 풀어도 되죠. 사라는 것과 A라는 거, A 더하기 사는, 알겠지? 이거의 두 배 얼마? 삼과 똑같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됐죠? 자, 마이너스 이와, 알겠지? B를 더한 것이 이거의 두 배, 육과 같아 라고 했으니까 얘는 팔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A 더하기 B를 물어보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팔이 될 거니까 얼마? 칠이 답이 되겠지.
자, 여기 네 개의 점이 주어지고, 알겠지? 마름모라는 조건이 주어졌어. 알겠지? 그러면 마름모는 어떻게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중점이 어떻게 해서 어, 각 대각선에 있는 꼭지점의 중점이 일치해. 이거 평행사변형 했던 거 그대로, 알겠죠? 얘가 중점이야. 이거 하나 하고 모든 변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알겠지? 그걸 이용해서 두 가지 문제 푸는 거야. 일단은 그림은 어떻게 해서 완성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마름모는 자, 대체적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야. 알겠죠? 그리고 한쪽 방향을 A라고 하고, 그러면 여기는 B나 여기가 B 아무데나, 여기는 C가 되고 D가 될 거고, 알겠죠? A, B 하는 순간 무조건 틀려져. 자, 그러면 여기는 삼 칠이 될 거고, 여기는 A, 오가 될 거고, C는 B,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십, 얼마 일이 되겠지. 요 에이디 길이가, 알겠지? 숫자만 되어 있으니까 길이를 구할 수 있어. 루트, 알겠죠? 십과 삼은 칠의 제곱, 맞죠? 일과 칠은 육의 제곱, 둘이 더하면 이렇게 돼서 어, 사십구랑 삼십육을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오가 되고, 음, 맞지? 더하는 겁니다. 알겠죠? 팔십오가 되겠죠? 루트 팔십오. 대체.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야. 알겠죠? 여기서 B를 구할 수, 여기 A를 구해도 되고요. 알겠죠? 길이를 통해서 구해도 될 거야. 자, 하여튼 얘를 B를 구해보자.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 알겠지? 자, B 마이너스 십의 제곱 플러스 얘와 얘는 이 차이니까 이의 제곱이 루트 얼마? 팔십오가 될 거고, 양쪽을 제곱해도 어떻게 해서 등식은 성립할 거고, 알겠지? 자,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십 비 플러스 백 더하기 사 뒷골은 팔십오 됐죠? 자, 여기가 이렇게 넘어오면 여기는 십오가 될 거고, 알겠죠? 여기 합치면 십구가 되겠지. 됐지? 그러면 십구와, 알겠지? 일이 되고 마마, 알겠지? 이렇게 돼서 B는 일 또는 얼마가 돼? 십구가 될 거야. 됐어요? 오, 근데 어느 건지 알 수가 없네. A의 범위가 정해져 있지. 그치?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얘를 갔어야 돼. 알겠지? 아, 두 번 풀기 싫으니까 얘는 취소. 알겠지? 요거 보고 요거부터 먼저 했어야 돼. 하여튼 B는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야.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해보자. 삼과 오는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칠과 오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이 얼마? 팔십오야. 이렇게 가면 된다는 얘기야. A 제곱만, 그냥 그래. 완전 제곱꼴이니까 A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넘어가면 팔십일이 될 거고, A 마이너스 삼은 뿔마 얼마? 구가 돼서 A 마이너스 삼은 알겠지? 구가 되고 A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됐지? 얘는 A가 어떻게 넘어가 마이너스 육이 돼서 A가 어, 음수랬죠. 얘가 답이 되겠네. 얘는 A가 어떻게 십인데 얘는 아닐 거야. 알겠지? 이 조건에 의해서 얘가 마이너스 육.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육 콤마 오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얘 둘이 더해서 가운데 점은, 알겠지? 가운데 점은 얼마가 되냐면 십하고 마이너스 육이니까 더하면 사, 사의 반은 이가 될 거고, 알겠지? 둘이 더하면 육, 육을 어떻게 이로 나누면 삼이 되겠죠. 됐지? 그러면 이, 이것도 마찬가지지. 알겠죠? 그러면 이거의 두 배, 아니, 두 배가 얘 둘이 더한 거랑 같아. 이거의 두 배, 사죠. 알지? 얘가 사가 되려면 b는 얼마? 일이 돼야 돼. 알겠지? 그래서 얘는 아니고 얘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b가 일이 되고, 알겠지? 얘는 마이너스 육이 돼서 둘이 더하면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오가 답이 돼. 자, 양수 에이비씨라고 자, 못 바뀌어 있고, 자, 사각형인 에이비씨가 있는데, 어, 선분 에이씨는 대각선으로 하는, 알겠지? 마름모래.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여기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자. 자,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거고, 자, 여기를 A, B라는, 알겠지? 자, A라는 좌표고, B는 이, 구라는 좌표고, C는 일, 이 이렇게 반시계 방향을 돌 거야. 그 다음에 D는 씨, 칠이 되는 거죠. 됐지? 자, 그리고 난 뒤에 음, 요거와 요거 길이를 구할 수 있죠. 맞니? 그러면 이하고 일은 알겠지? 루트, 알겠죠? 일 차이 날 거고, 그 다음에 구와 이는 칠 차이 날 거서 루트 어떻게 오십이 돼. 그러면 이 길이도 어떻게 해서 루트 오십이 나와야 돼. 알죠? C를 구할 수 있을 거고, 알죠? 어, 이렇게 하면 에이비 문자가 두 개고 문자가 시끄러우니까 일단 여기부터 먼저 해보자. 알겠죠? 자, 그러면 씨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얘는 오의 제곱의 루트인데 그러지 말고 얘를 제곱한 오십하고 똑같다. 이렇게 가도 되잖아. 씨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이십오가 될 거야. 아니, 씨 마이너스 일은 오 또는 씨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알겠지? 그러면 C는 육이 될 거고 C는 마이너스 사가 될 건데 얘는 버려. 왜? 양수니까. 알겠죠? 그래서 C가 육인 걸 확인했어. 알겠죠? 그러면 얘가 육이야 이런 얘기죠. 알겠죠? 육 찾은 거야. 색깔 다른 걸로.
그러면 얘의 중점을 구할 수 있을 거란 얘기죠. 알겠지? 여기에 중점은, 알겠지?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면 이 더하기 육은 팔이고 이러면 사가 될 거고, 구하고 칠하고 더하면 십육이죠. 둘이 더하면 팔이 된다는 얘기지. 알겠지? 그러면 얘도 이제 쉽게 구할 수 있죠? 이거 두 배 한 것이 얘랑 얘랑 더한 거랑 같아. 팔이잖아. 얘 두 배 하면 팔. 팔은 여기는 어떻게 칠이 돼야 될 거고, 얘 십육이야. 알겠죠? 두 배 하면 그러면 이랑 얼마? 십사가 돼야지 둘이 더해서 십육이 되겠죠. 됐지? 자, 그래서 A는 칠이 되고 B는 십사가 되고 C는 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 더하면 이십칠이 답이 돼.